입시는 팩트로.
안녕하십니까. 울산입시전략연구소 문준호입니다. 오늘 영상으로 만날 주제는 2025학년도 메디컬 모집 현황입니다. 오늘이 5월 18일이고요. 아직 그 대학의 수시 요강 확정안이 발표된 건 아니라서 작년에 발표했던 전형 시행 계획을 가지고 수시 정시에 대해서 포괄적으로 담겨있는 이 내용을 가지고 정리를 해봤습니다. 우선 보시면 의대는 3016명, 치의대는 630명, 한의대는 725명, 수의대는 496명, 약대는 1750명 이렇게 돼 있는데 총 6677명이죠. 여기 2000명이 늘어난다는 건 엄청난 숫자예요. 왜 그러냐면 치대, 수의대, 한의대를 다 합치면 1750명 정도 돼요. 약대도 1750명이고요. 그러면 2000명이 늘어난다는 거는 지금 올해도 당장 사립대 같은 경우는 그 증원안을 다 수용을 하고, 그 다음에 거점국립대 같은 경우는 50%를 수용을 하겠다고 했죠. 근데 이제 2000명에서 차의과학대학은 좀 제외하고 판단해보면 올해도 한 1500명 정도는 증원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적지 않은 숫자긴 한데 이는 상위권에서는 정말 영향이 크죠. 치대, 수의대, 한의대 갈 수 있는 친구들은 갈 수 있다는 얘기가 되고, 즉 이제 치대, 수의대, 한의대와 약대가 업그레이드가 될 수 있는, 그러면 1500명 정도는 스카이라인이라든지 아니면 서성한 라인의 상위권 친구들은 얼마든지 도전할 수 있는 범위가 되겠죠. 근데 그걸 또 비율로 따져보면요, 이제 모집 인원 한 33만 명이라고 34만 명 이상은 되는데 33만 명이라고 가정하면 이게 2%예요. 100분의 98. 그쵸? 여기 2000명이 늘어난다. 그러면 그때 뭐 내년 같은 경우는 또 모집 인원 더 줄어든다고 가정하면, 제가 계산하기 편하게 그냥 3000명 중에 30만 명 중에 2000명 늘어나서 9000명이라고 가정을 하면 그래도 상위 3%, 100분의 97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100분이 98이냐 97이냐 차이인 거예요. 상위 2%냐 3%냐 이 차이인데, 이걸 굳이 등급으로 따지면 0등급이라는 건 없습니다만 1등급 아래서 잘라내서 표현하면 0.5등급이냐 0.75등급이냐 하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1등 안에서도 수위를 따져야 되니까 그런 정도인데, 여기에서 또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모든 입시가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늘 말씀드린 게 있죠. 특목자사고 아이들이 등급이 아닌 학생부 기재사항, 활동사항으로 승부를 걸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럼 그 아이들이 가고자 하는 상위권 대학들, 수도권 대학들, 그 아이들이 많이 왔으면 하길 바라는 상위권 대학들은 종합전형이 많을 수밖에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상위권 대학 25개와 거점국립대 10개까지 35개 대학 통계를 내보면 교과 전형에서 서류가 들어가는 걸 다 합쳐도 서류가 반영되는 거는 29%밖에 되질 않습니다. 그런데 정시가 18%니 20%니 뭐 이렇게 얘기를 해서 되게 작아 보이지만 수시에서 수능 최저를 따졌을 때 수능이 없으면 안 되는 전형은 한 70%가 된다 그랬어요. 상위권 대학만 놓고 봤을 때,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학들을 놓고 봤을 때. 그만큼 이제 성적이 좀 중요하다 그랬는데 종합전형이 성적만 보는 건 아니다. 맞아요. 성적을 안 본다는 뜻이 아닙니다. 예. 근데 이 메디컬은 더하다라는 거예요. 전체 모집 인원 놓고 봐도 정시 수능 전형이나 내신에서도 교과 전형으로 모집하는 인원들이 항상 가장 많습니다. 그리고 치대를 제외하고 나면, 치대는 교과 전형보다 종합 전형이 조금 더 많습니다만, 치대를 제외하고 나면 의대, 한의대, 수의대, 약대는 즉 정시, 수능 전형 아니면 수시에서는 교과 전형이 더 많습니다. 종합 전형은 세 번째예요. 자, 수능 전형은 뭐예요? 수능만 보겠다죠. 교과 전형은요? 내신만 보겠다. 그런데 수능 최저는 통과하고 와라. 종합 전형은요? 내신 보는 게 아니라 내신도 보고 활동사항도 보겠다. 그런데 수능 최저는 통과해서 와라. 무슨 말이냐면 전부 다 수능 최저 때문이라도 수시라도 수능 최저 때문에 정시가 더 많고 그래서 수능이 없으면 안 됩니다. 논술 수능 최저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으로는 수능 플러스 교과 성적이 좋으면 점점점. 그 다음 종합전형은 수능 최저 맞추고 교과 성적이 좋다면 학생부 활동 기쟁사항까지. 그러니까 하나만 노리면 되냐, 둘을 노려야 되냐, 셋을 노려야 되냐, 그 차이인 거죠. 종합전형이 쉬운 전형이 아닙니다. 그리고 뭐 등급은 전혀 상관없고 활동만 열심히 하면 될 것처럼 생각하시는데 아니에요. 특목자사고도 2등급 때 되면 의대 가기 힘듭니다. 그거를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제 지역인재 전형으로 좀 와서 보면 우선은 강릉원주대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글로컬 대학 그 추진상으로 인해서 강원대하고 통합을 하죠. 그럼 이제 치의대가 강원대로 들어가게 되면 여기도 이제 메디컬 매머드 그 가장 큰 4개의 메디컬을 가지는 대학이 되는데, 그리고 이제 자, 단국대는 천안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방캠에 대한 이미지를 좀 안 가지려고 지역인재 모집을 안 했었습니다. 본캠은 죽전이다 보니까 또 천안하고 죽전 거리가 멀지도 않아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나는 쉽게 얘기해서 고려대 세종 캠퍼스와 달라, 분교가 아니야 라는 인식을 좀 심어주고 싶어서 지역 인재 모집을 안 했는데 26년부터 고2부터는 메디컬도 지역 인재 모집을 합니다. 올해는 적용. 그러면 이제 내년부터는 지역 인재 전형 7개를 쓸 수 있는 충청권이 가장 많아지는 거고요. 그 외에는 그전에는 이제 그 다음으로는 대구, 부울경이 6개가 되는 거죠. 현재는 6개로 똑같은데 이 지역 인재 전형조차도 보시면 교과 전형이나 정시 전형이 더 많습니다. 교과 정시 전형이 더 많아요. 그런 것들을 우리가 조금 알고 계신다라면 여기도 자꾸 넘어가네, 죄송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교과 전형이나 정시 전형, 수능 전형이 종합 전형보다 비율적으로 더 많다라는 걸 좀 알고 계시면 우리가 준비를 할 때 어디에 우선시 해야 되는지를 조금 보시면 좋겠고, 제가 뭐 중3 아이들 올라가는 시점도 그렇고 뭐 현재도 마찬가지입니다만 메디컬을 바라보도 뭘 하든 이렇게 특목자사고가 좋다라고 하는 것은 특히 메디컬 바라본 친구들한테는 나쁘지 않다, 특히 자사고 나쁘지 않다라고 했던 부분은 수능에 대한 대비적인, 수능 대비에 대한 교육적인 부분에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학생부 퀄리티도 당연히 맞죠. 맞는데 수능에 대한 대비가 있다 보니까 좀 더 제가 그렇게 추천을 드렸던 거지, 학교 그 학생 생활 퀄리티, 학생부의 퀄리티와 내신 등급을 봤을 때는 뭐가 우선일지 똑같아요. 다 장단점이 있습니다. 일반고도 마찬가지고 자사고도 마찬가지고. 그런데 이제 수능 대비에 대한 그런 부분을 봐야 되는데, 또 최근에는 보시면 제가 사교육계에 있지만 자사고 내에서 수능을 대비하는 것과 그 다음에 사교육을 활용해서 일반고라도 수능 대비를 한다라고 했을 때 사실 뭐가 더 우선시 된다라고 보기는 어려운 부분은 있죠. 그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거고요. 그래서 결론은 어디 가든 내가 열심히 하면 다 갈 수 있는 길은 열려 있습니다. 메디컬도. 그런데 그 메디컬의 2,000명 정원이라는 것이 사실상 모든 성적대 아이들이 특히나 몇 등급의 레벨업을 할 수 있을 것처럼 부풀려져 있는 부분들은 조금 가라앉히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우리가 학생부 학생부 하지만 의대 의대 하지만 사실 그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그 의대도 메디컬도 학생부보다는 수능 그리고 내신 성적이 더 관건이 된다라는 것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요 토대를 가지고 이제 수능 요강 최종 확정안이 나오면 한 번 더 조금 더 구체적인 수치들을 가지고 한 번 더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